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10월 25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김형렬 행복청장은 10월 25일 서울 종로에 위치한 국립민속박물관을 방문하여 전시 컨텐츠와 방문객 동향 등 운영 현황을 둘러보고 세종시 이전 사업의 진행 상황과 애로사항을 청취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립민속박물관 관계자는 그동안 행복청의 적극적인 협조에 대해 감사를 표명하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김형렬 행복청장은 현재 진행 중인 국립민속박물관 설계 공모를 시작으로 2031년 개관시까지 협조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면서 국립민속박물관과 함께 세종시 국립박물관 단지가 성공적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립민속박물관은 2031년까지 세종시 국립박물관 단지 서남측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국립민속박물관은 제천과 금강의 수변 환경을 활용한 전시와 프로그램 개발 등 기존과 다른 차별성 있는 운영으로 국립박물관 단지가 중부권을 대표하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종시가 이응패스 시행 한 달간 공용자전거 어울링 이용량을 분석한 결과 전체 어울링 주행거리가 전년 동기 대비 80% 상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시는 지난 9월 10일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해 이응패스를 개시한 시점부터 10월 9일까지 한 달간 어울링 주행거리 등을 분석해 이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응패스 시행 이후 지난 9일까지 한 달간 전체 이용자가 어울링을 타고 주행한 거리는 96만 7,801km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거리를 자동차로 이동할 경우를 가정해 온실가스 감축량을 산출하면 242톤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어울링 주행거리 54만 623km와 온실가스 감축량 135톤과 비교하면 차이가 더욱 뚜렷합니다. 시는 이응패스 시행 이후 시민의 어울링 이용률이 자연스럽게 높아졌고 어울링이 세종시의 친환경적인 대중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문체부와 행안부는 한국공예 디자인문화진흥원과 함께 11월 18일부터 28일까지 주민등록증의 새로운 디자인 기획안 공모를 시작으로 주민등록증 디자인 공모를 진행합니다.
이번 기획안 공모와 함께 국민 아이디어도 공모해 주민등록증 디자인 개선에 대한 국민 의견을 수렴합니다. 문체부와 행안부는 지난 9월 11일 주민등록증 디자인 개선 토론회를 열어 주민등록증의 새로운 디자인 개발 필요성에 공감하고 디자인 개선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 주민등록증 디자인 개선 추진위원회에 자문을 거쳐 공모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주민등록증 디자인 공모는 1단계 기획안, 2단계 디자인 공모로 진행합니다. 1단계 공모에서는 주민등록증 디자인 기획 제안과 참가자의 주요 실적을 바탕으로 심사해 6인 내외를 선정합니다. 6인에는 2단계 디자인 공모 참여를 위한 보상비 각 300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공모에는 대한민국 국적의 개인 디자이너 또는 그래픽, 서체, 색채 등의 각 분야 전문가가 공동의 팀을 이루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진행하는 2단계 디자인 공모에서는 1단계 공모를 통해 선정한 6인이 참여한 가운데 디자인 작품 심사와 발표 심사를 거쳐 최종 1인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최종 선정 1인은 주민등록증 새 디자인 개발에 참여하게 됩니다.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국민 아이디어 공모에서는 새로운 주민등록증에 대해 제안하면 됩니다. 공모를 통해 선정된 국민 의견은 향후 디자인 개발에 반영해 새로운 주민등록증의 활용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